마음꽃 티비.
조선 후기 세상의 끝이라 불리우던 섬 흑산도 바닷가에 남루한 차림의 선비가 어부와 해녀들 사이를 서성이고 있었어. 해초들을 유심히 바라보기도 하고 어부들이 잡아온 온갖 물고기들을 직접 만져보고 이것저것 물어보기도 했지. 서울에서 유배왔다는 이 이상한 양반은 바로 조선 최고의 해양 생물 백과사전인 자산어보를 펴낸 정약전이었어. 정약전은 천칠백오십팔 년 남양주 마재에서 태어났어. 그는 활달한 성격에 친구를 사귈 때 신분을 가리지 않고 두루 사귀기를 좋아했지. 명문가의 아들로 태어났지만 기술을 천한 학문으로 여기던 다른 양반들과는 달리 백성들의 삶을 편리하게 해주는 학문을 연구해서 널리 알리는 것이 선비로서 해야 할 중요한 일이라고 생각했어. 비슷한 생각을 가진 친구들을 만나 토론하며 다양한 지식을 배우고 익히며 그의 학문은 점차 깊고 넓어졌어. 특히 천문학, 지리학 등 서양의 과학은 그에게 신선한 충격을 주었지. 천칠백구십 년 서른두 살에 과거시험에 응시해 합격한 약전은 벼슬길에 오르게 되었어. 벼슬에는 뜻이 없었던 그가 늦게 과거시험을 치르게 된 것은 당시 개혁군주로 이름이 높았던 왕 정조 때문이었어. 일찍이 과거에 합격해 정조를 보필하던 동생 정약용의 간곡한 설득에 마음이 움직인 거야. 정조는 정약용과 정약전 두 형제를 무척이나 아꼈어. 천팔백 년 정약전과 정약용을 아껴주던 정조가 세상을 떠났어. 정조의 반대 세력들은 이 기회를 틈타서 정조가 아끼던 신하들을 내쫓기 위해 커다란 사건을 일으켰어. 그게 바로 신유박해야. 정약전과 정약용은 서양의 학문을 접하면서 서양의 종교인 천주교를 잠시 믿었던 적이 있었는데 그로 인해 유배형을 받아 멀리 귀양을 가게 되었어. 함께 먼 귀양길에 오른 두 형제는 이후로 두 번 다시 만날 수 없었지.
정약전이 유배를 간 흑산도는 목포에서도 배를 타고 험한 바닷길을 여러 시간 동안 가야 하는 외딴 섬이었어. 하지만 그만큼 깊은 바다로 둘러싸여서 다양하고 풍부한 바다 생물들이 많았어. 호기심 많은 정약전은 섬 사람들과도 스스럼 없이 어울리면서 처음 보는 물고기들에 대해 이것저것 물어보았어. 그런데 사람마다 말이 달라서 같은 물고기인데도 이름이나 습성, 쓰임새 등이 달랐어. 정약용은 물고기들의 습성이나 쓰임새에 대한 정확한 내용이 담긴 책이 있다면 백성들에게 많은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했어. 장창대는 성품이 차분하고 꼼꼼한 스무 살의 청년으로 동식물을 세밀하게 관찰하고 생각할 줄 아는 사람이었어. 어부인 장창대는 바다 생물에 대한 광범위한 지식도 풍부했기 때문에 유교경전보다 생활에 도움이 되는 지식을 중요하게 여긴 약전과 마음이 잘 맞는 사람이었어. 정약전은 창대를 자신의 집에 머물게 하고 친구처럼 격의 없이 대하며 물고기를 잡고 그것을 관찰하고 필요하면 해부까지 해가면서 꼼꼼하게 기록하기 시작했어. 천팔백십사 년 무려 십삼 년의 연구를 거쳐서 마침내 이백이십육 종의 흑산도 바다 생물을 기록한 자산어보가 세상에 나왔어. 조선 최초이자 우리나라 어류를 과학적으로 분류한 첫 해양생물 백과사전이었어. 정약전이 혼자서 만든 자산어보의 어류분류법은 지금 보아도 아주 체계적이어서 현대의 학자들도 감탄할 정도야. 게다가 생김새와 습성, 쓰임새는 물론 잡는 방법, 맛, 요리법, 효능 등등 정말 다양한 내용을 적어 놓았어. 실제 생활에 활용할 수 있는 지식들을 고스란히 담아 놓았지. 당시에는 양반이 비린내 나는 물고기를 만지고 해부한다는 것은 상상도 못할 일이었지만 정약전은 그런 것에 전혀 개의치 않았어. 그의 연구 덕분에 흑산도 사람들은 그전까지 먹지 않았던 짱뚱어를 먹을 수 있게 되었고, 어부들은 물고기를 언제 잡는 것이 가장 좋은지, 어떻게 하면 상품으로 팔 수 있는지 알게 되었어. 정약전은 전통에만 갇혀있던 조선사회에서 아무도 관심을 갖지 않았던 수중 생물들이 연구하고 관찰할 가치가 있는 대상이라는 것을 널리 알린 최초의 학자였어. 그리고 그가 남긴 자산어보는 오늘날과 조선시대의 바다를 비교해 볼 수 있는 유일한 자료이자 현대의 해양 생물학자들도 참고할 정도로 과학성과 실용성을 인정받은 국가의 과학유산이 되었어.
천팔백십육 년 정약전은 유배지였던 흑산도에서 눈을 감았어. 십육 년간의 유배 생활은 그가 죽을 때까지도 끝나지 않았고 헤어진 가족들과 그토록 그리워했던 동생 정약용을 단 한 번도 만나지 못했지. 그러나 정약전은 긴 유배 세월 동안 자신의 신세를 한탄하거나 다른 사람을 원망하며 지내는 대신에 그곳에서 자신이 해야 할 일을 찾고 백성들에게 도움이 되고자 했어. 그가 남긴 자산어보에는 백성을 사랑하는 선비의 마음과 학자로서의 책임감, 그리고 생생한 조선의 바다 이야기가 그대로 담겨 있단다.
마음꽃.